이야, 여기가 코끼리 코라고?
아, 완전,
아, 산꾼들 봐라, 산꾼. 우후. 괴산에 관평마을에서 남군자산으로 가는 중에 코끼리 바위인가 뭐 바위 군락을 만났습니다. 토요 3만디, 밀스 8582, 드러머 묵선. 오늘도 여지없이 걷는 자가 이긴다는 사실을 증명하러 토요 3만디 왔습니다. 코끼리 바위 맞습니다. 우! 코끼리 코 보세요. 우후. 코끼리 코가 길어요. 우.
2.5km 지점을 통과했습니다.
코끼리 코 깁니다. 와, 뭐야 이거.
현재 1시간 26분째 운동 중이며 시속 2.1km, 평균 속도 1.6km입니다.
신발같이 생겼고. 야, 소나무가 이거 어떻게 이렇게 삽니까? 대단합니다. 소나무가 이렇게 살았어. 아, 아, 어! 기다려! 기다리라고! 아, 너무너무, 너무너무 좋아요. 이럴 수가. 허리 굽은 나무가 정상을 지킨다는 사실. 와, 코끼리 바위. 아, 이건 뭐. 코끼리. 코끼리 같이 곰같이 그렇게 생겼어. 이야, 이건 또 뭐야?
어우, <laughs> 이 큰 바위 사이에 이게 있다는 사실이 기가 막힙니다. 오, 속리산 군 쪽에 좋고. 자, 손 흔들어. 화이팅.